반갑습니다. 김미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잠옷을 입고 잠자기 전 인셀덤 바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발라또 오일 미스트 충분히 흔들어서 세안을 깨끗이 한 후 요즘에 저는 발라또 오일 미스트를 굉장히 좀 충분히 뿌려주는 편이에요. 네, 날씨가 좀 건조하다 보니까 이렇게 충분히 흡수를 시켜주십니다. 다음에는 카밍 밸런스 젤 발라주실게요. 엄지손톱 정도 양을 덜어주시고 카밍 밸런스 젤도 요즘에 많이 건조하고 바람이 차서 저는 이거를 정말 많이 발라요. 예. 잠자기 전에 굉장히 두껍게, 너무 건조할 때는 엄지손톱만큼 한번 바르시고 또 엄지손톱만큼 한번 더 발라주십니다. 이렇게 또 충분히 흡수시켜 주십니다. 카밍 밸런스 젤이 충분히 흡수된 후에 부스터를 뿌려주세요. 부스터 뿌려주실 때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엑스타좀이 비누 거품처럼 정말 얇기 때문에 손에 힘을 절대 주시면 안 돼요. 이렇게 연고 바르듯이 도포해 주십니다. 귀 뒤쪽도 이렇게 뿌려주시게 되면 얼굴도 더 갸름해지고 리프팅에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. 다음에는 세럼 발라주세요. 세럼도 꼭 흔들어서 사용하십니다. 이렇게 한 번, 두 번 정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손에 힘을 빼시고 도포하듯이 눈 두덩이는 바르지 않아요. 자, 턱선까지 꼭 발라주십니다. 그 다음 부스터 뿌려주십니다. 세럼이 다 흡수되지 않은 상태에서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마찬가지로 도포하듯이 엑스타좀이 깨지면 효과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연고 바르듯이 발라주십니다. 귀 아래도 꼭 뿌려주세요. 마지막으로 액티브 크림 바를게요. 자, 요런 스파츌라를 꼭 이용해주세요. 손등에 덜어서 사용하십니다.
손에 힘을 빼시고 살포시. 저녁이기 때문에 양을 좀 넉넉히 하셔도 돼요. 여러분, 저희 집에 가족이 늘었습니다. 이름은 나고고요. 너무너무 귀엽죠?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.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좋은 꿈 꾸세요. 사랑합니다.